맥주 안주로 끝내주는 아카시아 부각 튀겨볼게요. 아, 튀기기 전에 먼저 설명부터 할게요. 튀김은 어, 그렇게 기름이 많지 않아도 되고, 제가 만든 부각은 나달꽃이에요. 그러다 보니 어, 그러니까 아, 젓가락을 빨리빨리 건져낼 수가 없어요. 채를 안에 같이 넣어서 튀길 거예요. 음. 이렇게만.
아카시아는 굉장히 얇은 꽃이라서 오래 두면 타요. 쓴맛이 받치기 때문에 타지 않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자, 아카시아는 다 튀겨졌어요.
달구어진 기름이 있을 때 간포, 건미역 티각을 해보겠습니다. 친구 언니가 속초에서 직접 건조시켜서 보낸 건데요. 굉장히 연하고 부드럽더라고요.
그리고 온도를 좀 낮출게요.
튀길 때 같이 튀기려고 열심히 튀겼는데 영상이 사라졌어요. 너무 안타깝지만 하는 수 없이 다른 꿀팁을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튀김할 때마다 하는 중불에서 십 분 정도만 이렇게 놔두면요, 숨어있던 기름이 엄청나게 나와요.
기름 빼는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부각을 하거나 튀김을 할 때 잔 기름, 그 음식물에 남아있는 그 기름이 굉장히 이렇게, 어, 신경이 쓰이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온도를 그렇게 높게 하지는 않았고요. 따끈한 정도 이렇게 부어볼게요.
전부 기름이에요, 기름. 이 기름이 아무리 체에 받쳐서 빼고 키친타올 깔아 놓는다 하더라도 또 이렇게 기름이 먹, 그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어, 저기 튀김 같은 거 하고 나면 꼭 후처리를 제가 이렇게 해줘요. 왜냐하면 우리 아이들도 기름기 있는 거 싫고 튀긴 음식 몸에 해롭다고 하니까 아이들도 안 먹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제가 이제 튀길 때 보면 어떤 거는 바싹 노랗게 익었고 어떤 거는 그죠? 수분이 많은 것이건 이렇게 좀 단단한 건 튀겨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해서 놔두면 수분 증발이 자연스럽게 골고루 다 되면서 바삭바삭 하거든요. 이렇게 한번 응용해 보시길 바래요.
설탕을 솔솔 뿌려 단짠 단짠 맛있는 밥반찬 겸 맥주 안주가 완성되었습니다.